놈 때려잡고 다음 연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딱 들고 세게 외칩니다. 때려잡자 공산당! 때려잡자 주사파! 때려잡자 김정은! 요 정도로 일단 몇 놈 때려잡고, 제가 왜 때려잡으려 하냐면 이분이 평생을 27년간 국정원에서 이 사상교육을 이제 전문을 했고, 자나 깨나 빨갱이 때려잡는 전선에 앞장서 있는 분입니다. 최근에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아주 귀중한 자리에 임명을 했습니다. 우리 자유마을 총재신 이희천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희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주한미군이 왜 철수 안 했는지 아세요? 1978년도 그때 카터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철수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78년도에 상원 의원들이 어디를 왔냐면 창원에 왔어요. 군수공장들을 다 보고 창원 공단들을 보면서 어허, 이 무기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이 공단들이 북한에 만약 접수된다면 대한민국, 미국까지 위험하겠구나 해서 주한미군을 철수를 포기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우리 지금 종북 세력들을 주사파가 정권 잡는 걸 막아야 하느냐 하면 우리 국민들이 항상 그래요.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가 지금 다 좀 다른 각도에서 우리 체제를 지켜야 될 이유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로부터 은혜를 받은 나라입니다. 1945년도 8월 달에 대한민국이 아니고 우리 민족이 일제로부터 해방될 때는 미국의 원자폭탄 때문에 해방이 됐습니다. 미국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3년 동안에 건국이 된 것도 미국과 유엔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이 수립됐습니다. 은혜를 받았죠. 6.25 전쟁이 터졌더니 미군이 오고 그 다음에 또 카나다, 또 영국군 이렇게 세계 16개국이 참전하고 많은 나라들이 도와줘서 그 가난하고 위험에 처했던 대한민국이 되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뿐입니까? 대한민국이 그 가난하던 나라에서 세계 지금 10대 경제 대국에 일어섰다고 지금 우리가 자랑을 하고 G2 국가를 지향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된 데는 미국과 서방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우리 한국 저 가발도 사주고 그 다음에 어렵다고 면세도 해주고 또 세금을 낮춰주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있을 수 있었다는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주한미군과 한미연합군대들이 대한민국을 지켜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국방은 걱정하지 않고 경제발전에 매진할 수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던 겁니다. 우리는 과거에 잊은 은혜를 잊어버리면 이런 나라들은 절대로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세계를 향해서 이 빚진 것을 갚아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대한민국이 저는 잘못하면요, 이 세계의 은혜로 갚는 게 원수로 갚는 수가 있어요. 오늘 지금 대한민국이 북한의 이 위협적인 존재와 남한 내에 존재하는 종북 세력의 어떤 연계 세력에 의하여 대한민국이 적혀들 위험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그것도 심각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는 양 그냥 내 하나 즐기고 하면서 그때 이 주사파들이 대한민국을 먹어가는 과정을 방치했던 게 오늘 대한민국의 국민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의 위협, 우리의 어떤 대한민국에도 위협이지만 세계가 만약에 이 대한민국이 북한에게 접수돼서 반도체며 국방력이며 이와 같은 것들이 북한군한테 만약에 접수돼서 이용당한다면 대한민국의 위협뿐만 아니고 전 세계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와 함께 세계에 은혜 받은 것을 절대로 위해서도 우리는 목숨 걸고 이 대한민국의 체제를, 이 진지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요즘 대한민국의 가장 위협적인 요소는 사실은 북한이고 그 다음에 북한과 연계된 종북 세력이 바로 우리의 위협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저는 정보기관에 27년간 있었고 북한의 대남 공작과 그 다음에 사상 분야를 쭉 하다 보니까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지하세계에서 움직인 북한의 대남 공작과 남한 내에 있는 종북 세력들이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려고 하나, 이 부분을 유심하게 관찰해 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국민들은 또 심지어는 공무원들도 또 더 나아가서는 심지어는 일부 국정원 직원들조차도 이에 대한 것을 잘 모르고 그냥 대충대충 넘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2012년도 바로 이석기라는 사람이 문재인과 함께 공동정부를 구성할 수도 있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걱정 마라. 대한민국은 국군이 융성하기 때문에 잘 될 거야. 밥이나 먹자. 밥맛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하던 그런 어떤 국민들과 공무원들의 의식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의 선거를 통해서 그들에게 정권이 넘어가고 5년 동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체제가 완전히 파괴되는, 법적으로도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지는 현상을 목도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석기, 저는요, 북한의 대남 공작 중에서 또 북한의 대남 공작에 추종한 대남 적화혁명 세력 중에 가장 열심히 북한에 추종한 사람은 저는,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석기입니다. 이석기. 이석기는요, 저는 머리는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그의 북한에 대한 충성심은 아마도 제가 대남 공작의 협조 세력 중에는 1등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사람은 목포 출신이고 고등학교 때 성남으로 성일고등학교에 전학을 가서 그 다음에 외대 용인 캠퍼스에 들어가서 주사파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시도 북한의 대남 적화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용인 성남 지역에서 혁명가들을 모아서 후배들을 양육하고 세월이 흘러가지고 구속도 되고 민혁당에 가입하고 그 다음에 나아가서 2000년도에 들어가서 북한이 야, 이 사람 쓸만하네. 자, 이석기를 앞으로 민노당의 당의 당권을 장악하도록 해야 되겠다. 그렇게 밀다가 들통난 사건이 1심의 사건 아닙니까? 2006년도 10월 달에 적발됐습니다. 그 다음에 2011년도 8월 달에 적발됐던 왕재산이라는 간첩단 사건도 핵심은 이석기입니다. 이석기로 하여금 통진당 만들어라. 자, 그리고 민주당과 야권 연대해서 총선과 대선에 임해라. 그래서 민주당과 공동정부 구성해라. 그러니까 결국 만약에 그게 성공이 됐다면 2012년도 대통령은요, 문재인이지만 배후에는 이석기와 문재인의 공동정부가 탄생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국민들은 거기에 대해서 몰랐죠. 무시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월이 흘러 이석기가 2012년도에 총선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됐고, 그 다음에 2013년도에 뭐가 됐냐면 아로 사건이 터졌습니다. 구속됐습니다. 구속돼가 지금 8년째 교도소 있다가 이제 나왔죠. 그래서 모두 다가 이석기는 교도소 있구나. 이제 그들의 세력은 끝났구나. 자, 그리고 아로 사건 때문에 통진당이 해산되는 그런 사건까지 일어났어요. 이제 또 모든 우파 국민들은 이제 통진당도 해산됐고 그들은 이제 종북 세력들은 끝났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사건 이후 통진당이라는 유리병을 딱 깼습니다. 안에 독극물이 잔뜩 들었는데 그게 어디로 흘러갔는지 몰라요. 나중에 보니까 그게 어디로 들어갔냐. 그 통진당에 있는 진성당원 한 4, 5만 명이 어디로 흘러갔냐를 보니까 민중당으로 갔다가 진보당으로 갔다가 이게 나중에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을 장악해버린. 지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세력을 배후에 둘러싸고 있는 게 바로 그들입니다. 아하, 이석기 그룹이 이미 대한민국의 169석이나 있는 일당을 장악했구나. 그 다음에 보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의 어떤 노동권을 장악하고 있는 민노총 위원장이 바로 그 경기동부의 이석기 그룹이 양경수라는 사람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보세요. 민노총 산하의 모든 산업계 16개 산별노조 중에서 교육계에는 전교조도 들어가 있고 언론노조도 들어가 있고 공무원노조도 들어가 있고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대한민국의 곳곳을 다 장악하고 있네요. 누가? 이석기 그룹의 후배들이. 지금 전국적인 이 사람이 용인 성남 지역만 장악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전국 지역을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지금 마을까지 장악해 가고 있습니다. 3,506개 읍면동별 왜 우리가 자유마을을 만드느냐. 지금 좌파들이 특히 민노총이 지금 그 읍면동에 있는 모든 직장, 그러니까 회사에 있는 노조들이 다 주민이 되도록 해놨기 때문에 이제는 읍면동이 다 하부망이 민노총 산하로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존속할 수 있습니까? 없죠. 이와 같은 사태가 있게 되기에는 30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의 우파 세력들이 그냥 방심하면서 잘 되겠지, 그냥 경제발전만 잘 되니까 우리가 앞으로 희망적인 것 보다 보니까 그들이 하부에서 붉은 물들이 대한민국을 곳곳을 장악해 가고 있는 것을 방치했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끝으로요. 왜 우리가 지금 3,506개 읍면동 자유마을을 만드느냐. 전광훈 목사님께서 깃발을 들어주셨고 지금 불처럼 지금 대한민국의 하부에서 마을의 자유마을 참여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냥 모르고 있을 때는 몰랐지만 실제 이제 마을에서 이러한 심각한 사태가 있다는 것을 이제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캐나다에 있는 밴쿠버에 있는 교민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자유마을 밑바닥에 있는 주민들이 깜짝 놀라서 깨어나오고 있는 것처럼 미국 교민, 캐나다 교민, 지금 전 세계에 펴져 있는 한인 우리 교포들이 지금 이거는 단순히 대한민국을 살리는 것은 대한민국을 위함보다 전 세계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해야 되는 중차대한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왜? 대한민국이 북한한테 접수되면 올 인류가 지금 파괴적인 위협에 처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그걸 위해서 목숨 걸고, 여러분들은 자유마을이 아니지만 지금 교민운동에 적극 나서서 북한 체제를 무너뜨리는 자유통일운동에 적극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희천 교수님 고맙습니다. 야, 이제 시간이 길어지니까 아마 피곤하신 분들 많을 텐데 그래도 꼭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교육의 반복이 단순히 뭐 머릿속에 지식을 입력시키는 것보다는